예, 반갑습니다. 오 단원 물질의 세 가지 상태 두 번째 시간 융해와 응고입니다. 자, 이렇게 얼음이 녹는 현상 또는 이런 비눗방울이 얼게 되는 현상, 얼음이 녹거나 비눗방울이 언다, 이렇게 녹는다, 언다, 이런 단어들은 어떤 변화를 의미하는 말이죠. 자, 아래 세 가지 그림의 공통점을 보겠습니다. 얼음이 녹거나 철이 녹아서 쇳물이 되거나 양초가 녹아서 흘러내리거나, 이 모든 과정은 고체가 액체로 변하는 변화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딱딱하던 고체가 흐르는 액체로 변하는 현상을 융해라고 합니다. 융해는 다시 말해서 고체가 액체로 변하는 현상을 의미하죠. 자, 아래 그림은 어떻습니까? 자, 고드름이 생기는 것은 물이 얼어서 이렇게 처마 밑에 열리게 되는 것이고, 오른쪽 그림은 마그마가 흐르다가 식으면서 아래쪽에서 이렇게 굳어버리게 되는 현상이죠. 둘 다 어떻습니까? 흐르는 액체가 딱딱한 고체로 변하는 현상입니다. 이런 현상을 응고라고 합니다. 응고는 액체가 고체로 변하는 현상이죠. 그래서 우리는 고체가 액체로 변하는 것을 융해라는 것을 보았고, 액체가 고체로 변하는 것을 응고라고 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물질의 상태가 이렇게 서로서로 변하는 것을 상태 변화라는 용어를 쓰곤 합니다. 자, 이번에는 고체 초콜릿과 이것을 녹인 액체 초콜릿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고체 초콜릿을 녹였다고 하여서 원래 나던 단맛이 사라지지는 않죠. 그렇죠. 고체 초콜릿을 녹인다고 단맛이 사라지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저 딱딱했던 게 흐르는 액체가 되었을 뿐이지 그 성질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즉 아무리 상태 변화, 융해와 응고가 일어난다고 해도 그 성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초콜릿뿐만 아니라 얼음이 녹아도 마찬가지인 얘기죠. 얼음이 물이 되었다고 해서 물이 원래 가지고 있는 성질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달라지는 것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초콜릿 입자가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다가 그냥 입자들의 거리가 서로 멀어졌다는 것 뿐이지 이 초콜릿을 구성하는 입자들이 변한 것은 아닙니다. 달라진 것은 그냥 입자 배열만 달라진 것 뿐이죠. 상태 변화가 일어나도 물질의 성질은 변하지 않고 그냥 입자 배열만 변할 뿐이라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